예레미야애가 우리 1장 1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아멘. 오늘 8월 월삭 새벽 기도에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한번 인사하실 때 우리 8월 한 달도 우리 주 안에서 승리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clears throat> 우리 예레미야서를 함께 보았는데, 예레미야는 마지막 유다의 멸망 때 함께했던 선지자입니다. 유다 멸망의 모습이 참 참혹했죠. 마지막 유다의 왕이었던 시드기야 왕이 두 눈이 뽑힌 채로 쇠사슬에 묶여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그의 마지막 모습은 그냥 감옥에서 가두어 이제 죽게 되는 것을 보게 됐지요. 여호와의 성전은 이방인의 손에 완전히 무참히 짓밟히게 되고 다 빼앗기게 되고, 또 왕자들과 지도자들은 후환이 될 것 같으니까 다 죽입니다. 다 죽이게 되고, 또 유다 백성 중에 쓸만한 사람들은 다 포로로 끌고 갔지요. 힘없는 자들만 유다 땅을 이제 지키게 되는 나라의 멸망은 참 참혹한 겁니다. 이게 현실적으로 볼 때. 그때 그 나라의 멸망 앞에 슬퍼하여 노래를 불렀던 것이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라는 말은 말 그대로 예레미야의 애가예요. 애가라는 말은 슬픔의 노래라는 겁니다. 애가라는 본뜻은 큰 소리로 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여 나라가 멸망될 것을 예고하였지만 막상 나라가 멸망당하고 참혹하게 끌려가는 모습을 보면서 슬픔으로 노래했던 것이 이제 예레미야 애가인데, 그 슬픔의 노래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늘 읽었던 1장 1절에 있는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아멘.
예레미야가 1절을 통해서 그가 슬픔을 노래하면서 여기에 계속 반복되는 구절이 있죠. 전에는, 그리고 이제는, 전에는 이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됐다. 그 슬픔을 노래합니다. 특별히 보면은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스라엘 민족이 한참 때는 강성한 민족이 됐죠. 특별히 다윗 시대 때는 성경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어느 누구도 대적할 자가 없는 강성한 민족이었음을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뭐와 같이 되었다고요? 과부같이 되었다는 거예요. 남편을 잃고 자식도 잃고 이제 쓸쓸하게 남아있는 과부와 같은 모습이 되었고, 또 전에는 어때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공주면 뭐예요? 상당히 존귀한 자였죠. 귀한 자였다는 건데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 포로가 됐다는 거죠. 포로라는 건 뭐예요? 천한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전에는 귀한 민족이 이제는 천한 민족으로 전락하고 말았다. 이 슬픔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 애가를 쭉 읽다 보면 이 예레미야 애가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레미야는 절대 슬픔의 노래를 부르고 있으면서도 잊지 않았던 게 있어요. 세 가지를 잊지 않았음을 우리가 오늘만 예레미야 애가를 다루게 되는데, 그 예레미야가 잊지 않았던 과연 세 가지가 뭘까? 첫째는 회개입니다. 3장 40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 돌아가자. 아멘. 예레미야가 뭘 고백하냐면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를 뭐 하자고요? 조사하고, 조사한다는 얘기. 조사한다는 얘기는 우리가 보통 경찰들이 이렇게 사건을 조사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 조사한다는 거는 뭐냐면 어떤 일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살펴보자는 거예요. 왜 우리에게 이런 멸망이 왔는지, 왜 우리에게 이런 심판이 왔는지 우리들의 모습을 철저하게 밝혀보자는 거예요. 이 얘기가 뭐냐면 철저히 회개하자는 거예요. 혹시 이것이 우리의 죄악으로 인하여, 우리의 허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인하여 우리가 이런 심판과 멸망이 있지 않은지 우리의 행위들을 돌아보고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결국에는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는 거예요. 우리의 슬픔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아픔을 회복시켜 주실 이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인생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슬픔의 가운데 슬픔의 노래를 부르고 있지만 슬퍼하지만은 않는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이 슬픔의 시간이 오히려 내가 하나님 앞에 돌이킬 것이 무엇인가를 회개하는 시간으로 삼는 것이 이 예레미야 애가의 특징입니다. 두 번째로 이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우리가 슬픔의 때를 만날 때 잊지 말아야 될 두 번째는 소망입니다.
3장 21절에서 22절에 있는 그 말씀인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예레미야는 슬픔을 노래하면서도 그가 하나님 앞에 소망이라는 말을 쓰고, 그 마지막 절 한번 다시 한번 띄워보실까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뭐 되지는 않았다고요? 완전히 진멸되지는 않았다. 이 고백을 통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에 감사를 드립니다 고백하는 것을 보게 돼요. 어쩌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때로는 슬픔의 때를 만날 수 있지. 그러나 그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감사라는 거예요. 소망을 잃지 말고 감사를 잃지 말고 우리가 그래도 진멸되지 아니했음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명한 그런 일화가 있죠. 매튜 헨리라는 유명한 신학자가 있습니다. 성경 주석가로도 유명한 매튜 헨리라는 신학자가 난생 처음 강도를 만난 겁니다. 강도를 만나보신 적 있으신가요? 강도 만날 일이 별로 없잖아요. 옛날에는 강도들이 참 많았었고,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이렇게 길에 다니다 보면 큰 형들이 막 돈 뺏는 일들이 많았는데 요즘엔 그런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 매튜 헨리라는 분이 처음 강도를 만난 거예요. 얼마나 무서웠었겠습니까? 근데 그가 강도를 만나고 났을 때 그 고통의 시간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 가지를 감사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에 대해서 감사했냐면 난생 처음 내가 강도를 만난 게 그러니까 처음 만났다는 건 뭐예요? 그동안은 한 번도 강도를 만나지 않았던 게 그게 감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강도를 만나서 돈은 뺏겼지만 내 생명은 뺏기지 않아서 감사하고, 마지막 세 번째 감사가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세 번째 감사는 그 강도가 내가 아니라는 것이 감사라는 거예요. 내가 강도였다는 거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강도가 내가 아니라는 것이 감사였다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슬픔의 때를 만나고 고통의 때를 만날지라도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면 소망을 잃지 말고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그것이 귀한 믿음의 삶이라는 것인데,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어떤 절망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소망을 고백할 줄 알고, 어떤 낙심의 상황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슬픔 가운데도 잊지 말아야 될 세 번째는 기도입니다. 결국에 5장 21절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아멘. 예레미야의 마지막 5장을 보면은 그 뭐가 나오냐면 예레미야의 기도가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슬픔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그 멸망 앞에서 슬퍼하는 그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함을 잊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간구하는 겁니다. 뭐라고 간구해요? 하나님, 우리를 주께로 돌이켜달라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다시 새롭게 하여 주셔서 옛적 같게 다시 우리나라를 강성하게 우리를 인도하옵소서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되죠. 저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슬픔의 땅을 당할 때, 절망의 순간을 만날 때 슬퍼할 수 있죠. 그러나 슬퍼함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시간 우리가 기도의 줄을 놓지 않고 끝까지 기도를 멈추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의 간구를 하나님 앞에 아뢰며 기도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그게 믿음의 인생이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특별히 예레미야 애가를 보면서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슬픔의 때를 만날 수 있죠. 고통의 순간을 만날 수 있고 절망의 때를 만날 수 있을 때 세 가지를 잊지 말자는 거예요. 슬픔이 슬픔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때 내가 하나님 앞에 돌이켜야 될 회개가 무엇인지를 회개의 시간을 갖고, 두 번째는 뭐예요? 절망 중에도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소망을 품고 감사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무엇보다도 슬픔을 당할지라도 끝에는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인생을 살아갈 때 저는 슬픔을 변하여 기쁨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탄식이 변하여 우리를 찬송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늘 마지막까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이 때로는 슬픔의 때를 만날 때라도 슬픔을 기쁨으로 탄식을 찬송으로 변화시키시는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고, 절망 가운데도 소망을 이야기하게 하시고 감사를 얘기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멈추지 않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삶이 항상 슬픔을 통하여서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탄식이 변하여 찬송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Sakang Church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8월 월삭 새벽 기도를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8월 한 달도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감사와 찬송의 풍성이 고백되어지는 복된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